프랑스는 최근 연금 재정 악화와 에너지 수급난 등으로 생활비가 부족해서 씻지도 못한다는 말까지 나오는데 이 프랑스의 경제 얼마나 심각한 것일까요?
예. 프랑스인의 49%가 잔고가 아예 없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여성의 33%가 뭐 약간은 범죄성까지 느껴질 정도로 프랑스인들의 어떤 사회에 대한 불만이 거기서 이제 드러나는 거죠. 스웨덴이 지금 스톡홀름이 가장 그 위험한 도시 중에 하나가 됐어요. 스웨덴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이제 갱단으로 가는 거예요. 범죄 조직으로. 그러면서 이게 해결될 가능성은 잘 보이질 않고.
조현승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박사님 모시고 이 지정학적인 글로벌 경제 상황 한번 살펴볼 텐데 최근에 기사를 보니까 이 프랑스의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그리스와 동률을 이뤘다라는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네.
한때 이 파산 직전까지 간 그리스와 이 프랑스 채권 금리가 유사할 정도로 치솟은 이유 무엇일까요?
네. 예, 물론 이제 그렇다고 해서 프랑스가 그리스 수준으로 떨어진 건 절대 아니긴 합니다. <laughs> 아니, 그럴 수는 없고요.
네네.
근데 물론 그리스가 많이 회복된 것도 맞아요. 그리고 이제 그또 좀 노력해가지고 많이 회복됐고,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프랑스가 그리스만큼 이렇게 악화된 거는 아닌데, 가장 큰 문제는 재정 문제예요.
음, 음,
역시 재정이 워낙 안 좋아지고 그 부채가 자꾸 많아지는데 앞으로 개선될 여지가 잘 안 보인다는 건데, 이제 좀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면은 2024년 6월에 이제 S&P 그리고 2024년 12월에는 무디스가 프랑스의 재정 문제와 정치적 분열을 이유로 신용 등급을 하향 조정했어요.
음,
근데 정치 갈등도 굉장히 심한데, 뭐 정치 갈등 심한 거 우리나라도 뭐 정치 갈등 심하지만 그걸로 신용 등급은 전혀 그냥 끄떡 없잖아요, 우리나라는. 근데 프랑스는 이게 하향 조정이 됐는데 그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재정 문제라고 봐야 됩니다.
음,
근데 <clears throat> 이 재정이 어느 정도냐면요. 2024년도 자료인데 이게 이제 프랑스의 GDP 대비 부채 비율이 110%를 넘어갔습니다. 그리스는 거의 160% 정도 해요. 그리고 이탈리아가 138% 이렇게 되는데 EU에서 그러니까 프랑스가 세 번째입니다.
네.
그러니까 EU 전체 평균이 82%거든요. 그러니까 GDP 대비 부채 비율이. 그러니까 이거보다 무려 한 거의 30% 가까이 높은 거예요. 이렇게 돼 있고 EU의 재정 준칙에서는 재정 적자를 GDP 대비 3% 이내로 유지를 하면서 국가 부채는 60% 이내로 제한을 하고 있는데 프랑스는 이게 60%가 아니라 지금 110%를 넘어가 버렸고, 그리고 GDP 대비 한 해당 적자도 지금 4에서 5%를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근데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러면은 그 연금 개혁이 그때 얘기가 나왔던 것도 이게 연금으로 하도 많이 지출하다 보니까 재정을 어떻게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적자가 계속 나니까. 그래서 프랑스에서 그거를 줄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연금 개혁을 했는데 또 연금을 받는 층에서는 그걸 거부하고 그러면서 막 전국적으로 폭동이, 이게 시위가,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시위는 폭동이에요. 막 불 지르고 그냥 뭐 이게 우리나라랑은 차원이 다를 정도로, 예, 우리나라는 그래도 불은 안 지르잖아요.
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laughs> 그리고 막 유리창 때려부시고 이런 거 별로 없는데 프랑스는 뭐 불 지르고 뭐 그렇게 하는데 이게 굉장히 장기간 이런 일이 지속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 재정을 개선할 여지가 잘 안 보이는데 거기다가 지금 나토에서 국방비 지출을 다 늘리게 됐잖아요.
네. 음.
미국에서도 지금 그걸 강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 나토에서도 그거를 거부할 명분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은 지금 상태에서 국방비 지출을 더 늘려야 된다. 결국 늘어나는 거는 명확해 보이는데 줄어들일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음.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이런 상황인데 현재 상황도 심각한데 앞으로 좋아질 기미가 잘 안 보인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프랑스의 그 신용 등급을 낮추게 된 거죠. 근데 이게 저는 남의 나라 얘기만 할 게 아니라 우리나라도 이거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지금은 우리나라가 GDP 대비 부채 비율이 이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어.
사실 그렇게 어느 정도는 괜찮은 편으로 보일 수는 있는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 인구 구조나 앞으로 늘어나는 연금이나 의료비 이런 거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나라도 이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상당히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금 현재 저는 그 재정을 어떻게 하든지 좀 이렇게 후세대한테 이거 다 짐을 떠넘기는 거거든요. 자꾸 지금 돈을 써버리는 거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프랑스 사례를 보면서 우리가 좀 이게 반면교사로 삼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게 잘못한 우리나라도 이제 좀 지나다 보면요. 다음 세대에 가면은 프랑스하고 비슷하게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은 좀 이런 사례를 그러니까 우리가 좀 많이 봐야 됩니다.
음.
다른 나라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 연금 개혁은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걸 보면서 어떻게 하면 성공적으로 하고 어떻게 하면 실패하는지 이런 걸 갖다가 좀 자세히 보면서 우리도 반면교사로 좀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프랑스는 최근 연금 재정 악화와 에너지 수급난 등으로 국가 신용등급이 하락하고 있는데 IMF와 구제금융 협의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긴 하더라고요.
예. 예.
생활비가 부족해서 씻지도 못한다는 말까지 나오는데 이 프랑스의 경제 얼마나 심각한 것일까요?
저도 그 신문기사 봤는데요. 그 씻지도 못한다 그래가지고 에이 설마 그랬어요. 무슨 <laughs> 어디 아프리카 빈민들도 아니고 그 난민촌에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무슨 프랑스가 그래 봤더니 진짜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어.
이게 기사가 나왔는데 이게 작년 말에 나온 그 설문조사예요.
어.
프랑스의 여론조사 기관이 있는데 여기서 설문조사했는데 프랑스인의 49%가 한 달 생활비가 바닥날까 봐 걱정한다. 그러니까 매 달마다 겨우겨우 버티고 있다. 잔고가 아예 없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식량 구입을 위해서 자선단체에 의지해야 될 수도 있다라고 답한 사람이 21%.
어.
그다음에 여성의 33%가 메이크업 제품을 줄이고 27%가 염색을 안 하기 시작했대요.
어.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돈까지 아끼기 시작했다는 거거든요.
음.
27%, 그러니까 거의 10명 중에 3명 가까이가 화장을 안 한다. 그 돈이 없어서 화장품을 줄인다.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심각한 거는 맞습니다. 근데 당시 왜 이렇게 됐지? 그러고 봤는데 아무리 봐도 특별한 이유가 없어요. 갑자기 그렇게 악화된 이유는 없고 그냥 장기적인 이게 뭐냐면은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코로나 이후로 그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더 올라갔죠.
음.
물가는 상승하고 국내적인 그 정치적인 상황은 계속 불안해지고 그러니까 불안이 누적이 되는 거죠.
음.
그렇다고 해서 프랑스가 어떤 경제에서 무슨 활력을 얻을 수 있는 돌파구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러다 보니까 불안 심리가 누적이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는 이 여론조사에서 이게 나온 게 갑작스럽게 나온 건 아니고 그 전부터도 이게 꾸준히 올라왔다고 보는데 이런 불안 심리가 지금은 상당히 누적이 된 상태에서 이게 이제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된 건데 저도 뭐 프랑스 소식을 이렇게 자주 접하지는 못하니까 우리나라 언론을 통해서 본 건데 이제 우리나라 언론에 보도된 거는 이때가 처음인데 아마 그 전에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프랑스인들이 상당히 그 자기네 나라 경기에 대해서 경제에 대해서 좀 비관적으로 바라보고 있었던 거는 상당히 오래됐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음. 뭐 난민 때문에 뭐 그런 이유가 있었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네.
예, 난민 그것도 커요. 왜냐하면요. 그 복지비가 엄청나게 들어가요.
음.
그래서 재정이 악화되는 게 그 난민하고도 상당히 연관이 있습니다.
아. 네.
근데 이거는 프랑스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도 다, 뭐 독일도 그렇고 스웨덴 같은 나라도 그렇고 굉장히 이게 난민을 많이 받아들인 나라가 좀 이런 그 비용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왜 요새 흔히 뭐 극우정당, 프랑스의 극우정당이라고 나오죠.
음.
르펜 같은 사람.
맞아요.
예.
네.
근데 저는 그 극우정당이라는 표현이 조금 그 어색하게 들리는 게 그 정당의 공약을 한번 봤어요.
음.
근데 이거는 뭐 복지비 잔뜩 늘리고 막 이런 식이에요, 오히려.
오히려요?
예.
정반대인데 그러면.
예. 근데 그 극우가 아닌데 다만 극우라고 하는 게 그 민족 문제, 난민 문제에 있어서 아주 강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왜 인종 문제, 종교 문제 이런 거에 있어서 굉장히 배타적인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소개될 때 극우라고 나왔는데 그 정당의 경제 정책을 보면 전혀 극우는 아니에요. 오히려 좌익에 가까워요.
어. 아.
예. 그러니까 약간 극우하고 진보하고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분야별로.
음.
이게 섞여 있는 정당인데 다만 이제 우리나라에서 부각이 된 거는 그 이슈죠. 난민이라든지 이슬람 특히 이제 종교에 대한 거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부각이 돼 있는데 어쨌든 이제 그 사람들이 와서 이제 사회에 기여하는 것보다 재정을 축내는 게 강하다라는 인식이 센 거예요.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도 그 유세 기간 내내 보면은 저 이민자들에 대해서 굉장히 강경한 태도를 보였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런 거 비슷하게 이제 프랑스에서도 그 극우 정당이라는 데가 좀 그런 이민자들에 대해서 아주 강한 그 배타성을 보여줬던 거죠.
음.
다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경제 정책을 보면은 별로 그 우익은 아닙니다. 거기가 사실은 그다지.
음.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된 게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사회 불안을 일으키고 범죄를 일으키고 또 프랑스 사회에 적응을 하는 게 아니라 프랑스하고 전혀 그동안 있었던 프랑스 문화하고 전혀 다른 이슬람 문화나 이런 걸 고수를 하고 있고 그 사람들이 그러면서 프랑스의 재정에는 또 도움이 전혀 안 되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반감이 굉장히 강하고 그런 정당들이 정말 어떻게 보면 약간은 범죄성까지 느껴질 정도로 강한 배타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이민자들에 대해서. 근데 그런 사람들이 많은 지지를 얻는다는 것 자체가 프랑스인들의 어떤 사회에 대한 불만이 거기서 이제 드러나는 거죠. 단편적으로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프랑스의 위기라는 게 이것도 한번 우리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우리나라는 난민들이 이제 뭐 들어오거나 이런 건 아니었고 지금 우리나라도 이민자가 늘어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 이민자 2세들이 하나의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그게 집단화되지는 않은 상태예요. 근데 이 이민자 2세들이 이제 성장을 해서 숫자가 많아지고 하나의 그 사회 집단을 형성할 정도가 됐을 때 이 사람들이 사회에 얼마나 잘 융화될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이 사람들이 만약에 잘 융화가 안 되면요, 스웨덴처럼 됩니다.
그렇죠.
네, 스웨덴이 지금 스톡홀름이 가장 그 위험한 도시 중에 하나가 됐어요.
네.
유럽에서. 갱단들이 서로 싸우고 하는데 그게 다 보면은 주로 이민자 2세거든요. 이민자 1세들은 못 살고 약간 안 좋은 지역에 있어 몰려 살아도 별로 불만이 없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원래 살던 데보다 난민촌보다 훨씬 좋거든요. 하지만 2세대는 다릅니다. 내가 여기서 태어나서 나도 이 나라 스웨덴 사람인데 왜 나는 2등 시민 취급받아야 돼? 이렇게 돼요. 근데 이 사람들이 흩어져 있으면 또 다른데 사는 지역이 비슷하거든요. 빈민촌에 살게 되고.
그렇죠.
예.
네.
그렇게 되면 이 사람들이 이제 갱단으로 가는 거예요. 범죄 조직으로 가고. 근데 우리나라에서 아직까지는 그런 일은 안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그래서 이민자 2세들을 우리나라 뭐 다문화 가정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저는 뭐 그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 이민 그 뭐 다문화 가정들 같은 경우에 그 자녀들을 갖다가 얼마나 사회에 잘 포용할 수 있는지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우리도 여기에 상당히 그 신경을 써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을 정상적인 사회 구성원으로 받아들여서 이 사람들이 사회에서 잘 흡수될 수 있게 해야지 지금 여기서 잘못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약간 안 좋은 쪽으로 스웨덴처럼 되는 식으로 가게 된다면요. 이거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사회적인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프랑스 문제나 그 유럽 문제를 제가 이렇게 관심 있게 보는 이유가 그게 뭐 그 나라가 잘 안 되니까 뭐 쌤통이다 이런 저기 정말 그런 댓글은 좀 달지 말아주세요.
음.
<laughs> 저도 그런 생각은 전혀 없고 그게 아니라 그런 일이 우리나라에서 일어날 수 있는지 이거 우리나라보다 먼저 나간 나라들이거든요.
음.
갔더니 이런 어려움이 있더라. 잘된 점도 있고, 그러니까 잘된 건 잘된 거대로 배우고 잘 안 된 거는 저걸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미리부터 고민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선제적으로. 그래서 보고 있는 건데 저는 그래 프랑스 사례도 그렇고 이런 프랑스에서 나타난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우리나라에 그대로 나타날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좀 이걸 미리미리 좀 그 대비를 할 수 있도록 이런 거에 사실 국력을 쏟아부어야 되는데 지금은 조금 그렇지 못한 것 같아서 좀 안타깝습니다. <laughs>
아무튼 간에 이 프랑스의 경제 위기가 유럽 전체에 미친 영향은 무엇일까요?
지금 이게 프랑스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닙니다.
음.
유럽 전체가 굉장히 지금 침체가 돼 있고 과거에 비해서 그러니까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뭐 미국하고 유럽하고의 그 EU 전체하고의 보면은 격차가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지금은 엄청나게 벌어졌죠.
어.
근데 이제 EU가 이렇게 경제적인 활력을 잃고 자꾸 재정 지출은 늘어나고 그러면서 이게 해결될 가능성은 잘 보이질 않고 오히려 지금 재정 지출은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나토가 국방비 지출을 훨씬 더 지금보다는 더 늘려야 되는 상황이 됐고요.
음.
어쩔 수 없이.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정말 이제 유럽 전체가 지금 아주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데 저는 가장 근본적인 거는 EU 전체가 활력을 잃은 거예요.
음.
경제 활력을 잃었는데 그 가장 큰 이유는 저는 저거로 봐요. 그 디지털 전환의 실패. 첫 번째가 그걸로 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가 과도한 평화 시기를 겪으면서 좀 나태해지고 이러면서 또 이런 얘기는 약간 뭐 논란의 여지는 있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건 생각하는 사람마다 보는 입장마다 다를 수 있는데 저는 과도한 복지비 지출.
음. 네. 음.
네. 그리고 정말로 이렇게 너무 지나치게 보호만 하려고 하다 보면요. 경제의 활력도 같이 떨어집니다.
음.
요즘 정말 유럽이 약간 그런 트랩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뭐 복지비라는 건 반드시 필요한 거고 또 사회 보장, 사회 안전망이라는 건 정말 중요한 거죠. 그건 반드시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어느 선이냐는 보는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유럽은 좀 자기네가 할 수 있는 것을 약간 넘어선 상태로 했다. 너무 그쪽으로 치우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것을 활용하는 그 디지털 전환의 실패, 이 두 가지가 겹치면서 유럽이 좀 어려움을 겪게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The most powerful AI chips in the world will be made right here in America.
保留采取一切。
With Taiwan Semiconductor.
We have them made by TSMC.
TSMC forms new and deeper roots in America.